예, 안녕하세요. 남과장입니다. 예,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한번 신고가 달성을 하고 나서 계속된 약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약세가 결국에는 이 외인들의 비중이 같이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인들의 여기 이제 신고가 달성을 하고 나서 이 투매 물량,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이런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자, 이 흐름 속에서도 여러분들 분명한 이 기회를 잡아가실 수 있는 순간은 와요. 그래서 이 기회를 우리 주주님들 어느 부분에서 좀 잡아가셔야 하는지 여러분들 좀 영상에서 담아 드릴 거고요. 주가가 눌렸을 때 또는 이 주가가 이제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되었을 때 우리 주주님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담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은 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외국인들 동향을 한번 보셔야겠죠. 그래서 외국인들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이제 15일 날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얘네가 계속된 매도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개인들한테 이제 고점에서 이제 물량을 던지고 있죠. 여기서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투매 물량이 계속되면서 주가가 한 번 더 눌릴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점은 한번 찍었으니 계속된 주가가 이제 좀 흐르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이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고 그 다음에 주가가 어느 정도 바닥이 형성되었을 때, 자, 이때 다시 이제 개인들이 이제 다시 손절 물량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얘네가 지금 고점에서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리게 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손절 라인을 잡아놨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손절 라인 부근까지 얘네가 누를 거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 손절을 하시는 게 아니고 얘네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이제 그걸 아셔야겠죠. 외인들이 자, 고점 찍어놓고서 왜 던지는지. 자, 원전의 대장주인 이 두산이, 자, 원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건데, 자, 왜 얘네가 고점을 만들어 놓고서 물량을 던지는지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좀 뭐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항간에서는 이제 AI 투자가 너무 광풍이다. 자, 이 AI 버블이 이제 터질 때가 됐다. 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기사가 하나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월가에서도 자, 위험 신호가 감지가 됐다라고 하면서 기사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뭐 AI가 앞으로 계속 확산은 되겠지만, 자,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 뭐냐면은, 자, AI 확산 좋다 이겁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이 AI가 아직 명확한 실체, 이 데이터 센터조차도 아직 제대로 설립된 것도 아닌데 주가가 너무 강하게 상승을 했다. 그러니까 고평가가 됐다라는 소리인데, 지금 이런 내용들이 계속되면서 결국에는 외인 세력들의 이 투매 물량을 계속 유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불안감 자체가. 주식 좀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투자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이제 불안감입니다. 불안감. 그래서 이 불안감이 확산이 되면서 이제 어느 정도 투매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근데 문제는 일단 우리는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좋다는 거죠. 자, 원전 같은 경우 어차피 우리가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필요한 전력원이기 때문에 원전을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뭐 지금 뭐 신고가 달성했다고 뭐 주가가 눌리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AI에 자 몰빵하신 게 아니라면은 대부분 괜찮으실 겁니다. 그래서 좀 최대한 버텨주시고, 얘네 뭐 투매 물량 나오고 차익 실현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매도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뭐 어느 정도 바닥이 다시금 형성이 된다면은 자 오히려 우리는 기회로 잡아 가신 다음에 여러분들 좀 물타기 전략을 통해 가지고 평단을 최대한 낮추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신용매매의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 들어서 신고가 달성을 할 때쯤이겠죠. 그때부터 자 신용매매 동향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어요. 여러분들 한눈에 보시기에도 뭐 30%, 40%까지 신용 비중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자, 이 말이 뭐냐면은 얘네가 이제 오래 버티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이 신용을 써가지고 들어왔던 이 투자자들은 오래 못 버틸 거라는 소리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신용을 써서 들어왔던 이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도 조만간 쏟아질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냐? 자, 그러면은 보통 같은 물량, 결국에는 이 외인과 이 신용 물량이 같이 매도세로 떨어지기 때문에 강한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오히려 좋다는 거죠. 자, 그때 기회를 좀 잡아 가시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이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결국에는 이게 좀 바닥으로 잡고 있는 라인이 한 7만원 라인입니다. 그래서 7만원 라인이 오게 됐을 때 좀 최대한 뭐 추매를 하시던지 뭐 2차든 3차든 이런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던지 이제 비중을 좀 늘려 나가시라는 거고, 야, 그게 아니고 7만원 위에서 논다, 뭐 72,000원, 74,000원 뭐 이런 데서 논다 하면은 일단은 관망을 하셔야겠죠. 뭐 여기서도 분할 매수 들어가시는 거 뭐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뭐 최대한 수익을 얻어 가려면은 이런 명확하게 좀 최대한 이제 극한의 라인을 좀 잡아주시는 게 여러분들 좀 수익이 극대화 될 수가 있다는 거고요. 뭐 일단은 어쨌든 상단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두산을 좀 갖고 계시는 분들은 뭐 단기적인 이런 이슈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뭐 한순간에 뭐 매도나 매수 뭐 이런 것들을 좀 진행을 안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면서 이런 단기적인 대응은 당연히 뭐 필요는 하겠지만은 이런 이슈 하나 가지고서 변화가 일어날 때 이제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되었을 때, 자, 이때는 최대한 신중하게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신중하게. 그렇게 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좀 리스크를 줄여 나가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뭐 혼자서 어렵다, 뭐 도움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로 두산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무료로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다. 자, 이렇게 좀 알아주시고 지금까지 영상이 좀 도움이 됐다 하시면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짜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뭐 이슈 있으면은 뭐 두산이든 자, 우리 기술이든 제가 좀 정리해가지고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